안녕하십니까. 오랜만이시다. 점심은 잡쌌니까? 나는 요 점심 먹고 또 오늘 그죠? 광복절 아이죠. 광복절 특사, 그리고 오늘 말복 특가 해갖고 말복 특가 이벤트를 준비해 주려고 이렇게 영상을 또 활짝 열어보니다. 매장 전경 이래 보러 가시다. 네, 매장 전경을 이래 보고, 그죠? 또 다 광복절 특사로 해갖고 내가 한번 보여줄게요. 풀도 많이 납니다. 풀도 다 뽑아야 될시다. 할 일이 태사이시다. 그죠? 요 이래 보면 이제 요게 첫 번째, 예, 첫 번째 이제 그 화분 전시장인데 이게 다 이제 납품할 거 꽉꽉 그 화분 많이 만들어 놔니다. 박스에 많이 재놨잖니까, 그죠? 예, 요렇게 보시면 요게 이제 그죠? 요 첫 번째, 예, 요 또 첫 번째 요래 하우스 아이켜. 첫 번째 하우스, 요 그죠? 화분 많이 만들어 갖고 박스에 꽉꽉 채워놨니다. 요게 첫 번째 하우스시다. 첫 번째 화분 전시장. 요 두 번째 이제요, 이제 그죠? 요게 이제 요가 이제 다육 첫 번째 다육 하우스 아이켜. 요를 요래 지나갖고 가갖고 두 번째 화분 전시장으로 갑니다. 야들도 이제 가을에 시집 장가 갈라고, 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두 번째 화분 전시장으로 쭉 걸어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화분 전시장도 이래 더운 날씨에 야들은 덥다 소리 안 합니다. 예, 요 보시면은 쫙 해갖고 요 또 가을 준비를 내가 많이 해놨습니다. 예, 이제 가을 아이껴 좀 있으면, 그죠? 예, 가을 준비를 이렇게 저까지 해갖고 이렇게 쭉쭉 해놨습니다. 이래 걸어가 보시다. 쭉쭉, 그죠? 예, 쭉쭉 밑에도, 예, 저 밑에까지 1단, 2단, 3단, 4단으로 해놨습니다. 이게 양이 어마어마하다. 그죠? 예, 많이 만들어 놨지요. 예, 보시면 이렇게 꽉꽉 재놨습니다. 그죠? 보실라 이렇게 저까지 1단, 2단, 3단, 4단 해갖고 이쪽도 또 1단, 2단, 3단, 4단, 5단까지 이래 합니다. 그죠? 1, 2, 3, 4, 5단. 이러도 요도 이래 보시면 또 1단, 2단, 3단, 4단, 5단 이래납니다. 요도 5단 아니죠. 1단, 2단, 3단, 4단, 5단 해갖고 또 양쪽에 이렇게 꽉꽉 재납니다.
요게 이제 두 번째 화분 전시장 아이게 두 번째 화분 전시장. 예, 두 번째 화분 전시장도 이렇게 5단씩 해갖고 막 어마어마하게 많이 해놨습니다. 쭉쭉 보시면, 그죠? 예, 많지요? 예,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이 해놨어요. 예, 요도 요 보시면, 그죠? 이렇게 쭉쭉 해갖고 보여주려고 뭐 이거 뭐 한참 걸립니다. 하도 많아갖고. 예, 요렇게, 그죠? 쭉쭉 해놨니다. 요게 두 번째 화분 전시장이시다. 세 번째 화분 전시장도 1단, 2단, 저까지 3단 쫙 손님들은 뭘 마시다. 4단 해갖고 쫙 해놨잖니까, 그죠? 어마무시하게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가을 준비로. 이쪽에도 보면 또 1단, 2단, 3단, 4단, 5단 해갖고 쫙까지 해놨습니다. 야, 가을 준비로 입고 많이 해놨어. 입고 많이 해놔도 항상 가을 탁 대보면 물량이 많이 딸립니다. 요가 이제 세 번째 화분 전시장이시다. 네 번째 화분 전시장도 이렇게 많이 짠니켜, 그죠? 요거는 이제, 그죠? 인터넷으로 들어가갖고 엑스플랜트 들어가시면은 중간쯤 이렇게 클릭해갖고 쭉 내려다 보면 업체 보기가 있습니다. 업체 보기. 업체 보기를 클릭해갖고 우암도예라고 딱 치면은 한 5,000가지가, 그죠? 5,000가지 화분이 이렇게 쫙 올라가 있습니다. 어마하게 올라가 있어요. 예. 예, 요걸 이제, 그죠? 매일 이렇게, 그죠? 이렇게 사진을 찍어 갖고 올려줍니다. 요도 보면 1단, 2단, 3단, 4단, 5단 해놨잖아요. 요도 1단, 2단, 3단, 4단, 5단 해갖고, 그죠? 쫙 해놨습니다. 이렇게. 저 골고루 다 있습니다. 예. 얼마나 많을까, 그죠? 예. 요소 이래 보소. 예. 1단, 2단, 3단, 4단, 5단. 요 우리 형님, 장인어른, 삼촌, 처남, 뭐 처형, 뭐 우리 전부 다 공장합니다. 예. 요게 이제 네 번째 화분 전시장이시다. 요가 이제 또 두 번째 다육하우스 아이켜. 저 끝까지, 여기서 저 끝까지 한 50m 됩니다. 50m. 예, 아이고 크다, 그죠? 요 목대 보소. 목대 억수로 좋이다. 예. 목대가 막 장난 아니게 좋지, 그죠? 예, 요 펜타드럼이네, 펜타드럼. 요 빨간색 화분에 있는 거는 찾아오시면 무조건 5개 6,000원, 1,200원이시다. 1,200원. 예, 1,200원 있겠네. 얼마나 싸있겨, 그죠? 예, 요 보시면 염자도 한번 보세요. 염자도. 목대가 장난 아니지, 그죠? 예, 목대가 장난 아니래. 예, 이래도 빨간색 화분에는 무조건 1,200원 아이겨. 그리고 요 보시면은 이렇게 엄청나게 오래 묵어갖고 막 큰 왕대품, 예, 이런 것도 15년 묵었습니다. 15년, 10년 이래 묵었는데, 그죠? 1년에 1,500원 해갖고, 그죠? 10년 돼도 15,000원 아이껴. 예, 보시면 요 까만색도 요 보시면, 그죠? 예, 요렇게 목대가 장난 아니지. 요 보시면, 그죠? 이래도, 그죠? 무조건 3,000원이시다. 3,000 까만색. 예, 요게 이제 두 번째 다육 하우스시다. 세 번째로 가봅시다. 요가 이제 세 번째 아이겨, 그죠? 요 비 많이 왔을 때 물난리 다 났습니다. 이것도. 그래도 그 다행히 그렇고 크게 물난리는 안 났잖니까. 저 끝까지 보이죠, 그죠? 예. 얼마나 길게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걸어가려고 하면 한참 걸립니다. 요게 이제 세 번째 다육 하우스시다. 네 번째 다육 하우스도 이렇게 저 끝까지 잘 입니다. 예. 이렇게, 그죠? 네 번째도 잘 입니다. 다섯 번째 다육 하우스도 저 끝까지 선풍기하고 해갖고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요게 잘 버티고 있습니다. 이제 가을 준비하고 또 이제 요거 다 이제 출하시켜야 되죠, 그죠? 요게 이제 다섯 번째 하우스 아이켜. 화분 네 군데 전시장하고 다육이 다섯 군데 하우스하고 내가 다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저기 흙 배합하고 또 이제 흙 11가지 들어가는 거를 소개를 시켜 주려고 이렇게 이제, 그죠? 요 영상을 또 보여줍니다. 요 보소요. 요 보시면 상토, 펄라이트, 강모래, 마사토 해갖고 11가지를 쭉 해갖고 제올라이트부터 해갖고 쭉 요렇게 다 이제 11가지를 아주 적합하게, 그죠? 다육이가 건강하게 잘 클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요 배합을 해갖고 이제 판매를 합니다. 근데 그 전에 이제 내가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요 보시면은 제올라이트도 제올라이트 아이케, 요게 제올라이트도 그렇고 마사토도 그렇고 이래 보면 다 섞였지 않니까, 그죠? 그리고요 강모래, 그죠? 예, 강모래 보이죠? 요 강모래 요래 섞으면 요래 되고, 마이너스 난석, 예, 마이너스 난석도 섞으면 이래 됩니다. 그리고 펄라이트도 이래 모래에 이래 섞어 놔보면은 모래하고 똑같아집니다. 색깔도. 왜 펄라이트가 하얀데 왜 똑같냐고요? 모래가, 그죠? 예, 요 모래, 요 가느다란 이제 모래 성분을 펄라이트를 이렇게 묻혀줘 보면은 이게 모래 색깔하고 똑같아집니다. 그래갖고 일반 사람들이 전부 강모래네요 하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그게 아니시다. 요게 다 섞으면은 다 똑같이 강모래처럼 보이고 상토도 안 보이니더 이랬는데 상토도 실질적으로 있지 않니까? 이래 섞어 왔잖니까? 이제 섞어 갖고 이래 보면은 뭐 보이니까 구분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없어지는 게 있니다. 없어지는 게. 요 훈탄도 요 볼라이케 훈탄 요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요렇게 이래 요걸 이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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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이래 갈아보자니까, 그죠? 갈아보면 요렇게 가루가 됩니다. 가루. 예. 요 가루가 돼 있겠네. 그 전부 다 이제 모래에서 깨뿌 있겠네. 이 훈탄이 안 보이는 거잖니까, 그죠? 예, 그런 게 있고, 그리고 또 요 또 없어지는 게 뭐냐면은 제올라이트, 그죠? 예, 제올라이트도 이래 보면은, 그죠? 요 제올라이트도 이래 보면은 요렇게, 그죠? 손으로 이제 뭉개 보자니까, 뭉개 보면은 이게 다 가루가 돼 버린다. 이래 가루. 예. 이게 왜 가루가 되냐? 이게는 제올라이트는 물에 들어가면 녹아요. 이게 제올라이트가. 제올라이트 녹재요. 그리고 마이너스 난석 있지요. 마이너스 난석도 요 보면 녹소토하고 저곡토가 들어가 있어. 그래갖고 물에 들어가면 반은 다 녹아 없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에스라이트도 요게 이제, 그죠? 모래, 촉촉한 모래에 요렇게 이제 그 이제 섞으면은 요 제 에스라이트도 다 이제 녹아갖고 모래에 다 묻어버립니다. 예. 저곡토도 요 보면은 녹아갖고 모래에 묻어버리고, 그리고 또 요 산야초도 그렇고, 그리고 요거, 그죠? 예. 요거 에스라이트도 그렇고, 그죠? 녹소토 아이끼야, 또 녹소토, 그죠? 녹소토도 손으로 이렇게 뭉개버려 이 가루가 돼버린다. 이렇게 가루가. 예. 녹소토도 이렇게 그 녹아갖고, 예, 모래에 다, 그죠? 묻어갖고 이렇게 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 전부 다 보면은 몇 가지가 녹는 거냐면은 5가지야. 훈탄, 그리고 상토, 저곡토, 녹소토, 그리고 산야초, 예, 그리고 에스라이트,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가지가 다, 그죠? 촉촉한 모래에 녹아갖고 모래하고 같이 섞여버립니다. 섞여버리면은 전부 다 모래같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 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안 섞어 놨는 게 아니고 나는 정확하게 11가지를 아주 건강하게 섞어 놨습니다. 자꾸 가끔씩 가다가 이제, 그죠? 가끔씩 가다가 이제 묻는 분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요거 꼭 참고해 주시고 요 한번 해보시면은 뿌리 활착력하고 굉장히 좋으더래요. 그거 좀 꼭 이제 기억해 주소. 예, 그리고 이제 11가지 배합해 놨고 가격을 또 내가 얘기를 해줄게요. 예, 보시면 흙을 그 가격이 10kg에 15,000원, 20kg에 25,000원. 요즘 택배비 많이 올랐지 않니까? 그래도 요게 다 택배비 포함된 가격이다. 화분하고는 별도로 배송이 돼 있겠네. 그 점도 꼭 기억해 주소. 예. 그리고 이제 혹시나, 그죠? 또 이제 영주에 한번 들리실 일이 있으면은 요 보시면 경북 영주시 휴천1동 1749-2번지로 찾아오면 됩니다.
그리고 인터넷으로 시키려고 하면 엑스플랜트요 들어가시면은 인터넷으로, 그죠? 중간쯤 이래 내려타 보면 상점 보기라고 있습니다. 상점 보기에 그 위에 제일 그 위에 검색란에 우암도예를 치소, 우암도예를 쳐 넣으시면은 한 5,000가지 화분이 그 우암도예 미니샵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거 보고 주문하셔도 됩니다. 예, 오늘 좀 말이 길제요. 예, 오늘 뭐 요 흙을 확실하게 이제, 그죠? 내가 얘기를 해주려고, 상토도 모래에 묻으면은 못 알아보고, 그리고 훈탄도 이렇게 쭉 해보면 이 가루가 되고, 그죠? 저곡토도 이렇게 쭉 눌러보면은, 요 한번 눌러볼까요? 눌러보면은 요렇게, 예, 요 가루가 돼버립니다. 저곡토도, 산야초도 산야초 안에 저곡토 녹소토가 들어있어갖고 반은 가루가 되어 없어져 버리고 반은 모래 성분처럼 그렇게 색깔이 이제 보입니다. 그리고 녹소토도 요래 보소. 녹소토도 이래 뭉게 뿌이게 넣어야 되니까 가루가 됩니다. 그죠? 에스라이트도 요게 비료 같은 성분을 하기 때문에 물에 들어가면은 다 촉촉한 모래에 섞이면 요게 녹아갖고 모래에 다 묻어버립니다. 그죠? 예, 그거 좀 꼭 좀 기억해 주소. 흙 섞는 거 보고 오늘 특가, 그죠? 특가로 가시다. 요렇게 보시면 흙이 <clears throat> 예, 촉촉하게 섞이지 않니까, 그죠? 촉촉한데 이렇게 섞이면은 다 모래처럼 보입니다. 저게 다 들어갔는데도 이렇게 모래처럼 보이지 않니까, 그죠? 누가 봐도 이게 모래처럼 보이냐. 근데 야, 그게 아니시다. 요 모래에 저 모든 게 다 섞여 갖고 요렇게 갈려 갖고 요렇게 이제 촉촉하게 그 다 묻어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특가, 말복 특가, 광복절 특가 해갖고 요렇게 가을 맞이를 이제 내가 시작해 줍니다. 예. 특가 1번부터 한번 가보시다. 예. 요 종이컵하고 이렇게 비교해 놨죠. 예. 비교해 놨고, 이렇게 보시면 높이가 10이고, 예. 그리고 넓이가 10 아이켜, 그죠? 예. 종이컵도 이렇게 넣어 갖고 이렇게 비교를 해 줍니다. 요렇게, 그죠? 요게 원래 한 개 6,000원짜리야. 이렇게 6,000원. 한 개 6,000원이고, 이제 다섯 개 하면 6, 5, 33만원 아이게, 그죠? 3만원인데, 말복 특가, 저기 오늘 또 이제 광복절 특가 해갖고, 그죠? 요 3만원을 다섯 개에 10,000원에 드립니다. 다섯 개 10,000원. 요게 특가 1번. 시키실 때 특가 1번이라고 적어주소. 특가 2번이래요. 특가 2번은 아주 큰 특대화분 있게, 예, 11.5 이래 나오지 않니까, 그죠? 예, 종이컵하고 넣어도 엄청나게 큰 특대화분이래요. 16cm나 되지 않니까, 16cm, 그죠? 예, 16cm에 이래 보시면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잘 됩니다. 요게 원래 한 개 2만원 아이까. 한 개 2만원이면은 세 개 하면 6만원인데, 그죠? 세 개 하면 6만원인데 특가 해갖고 세 개 2만원 해줍니다. 세 개 2만원. 그러면은 한 개 7,000원도 안 치입니다. 그죠? 예, 7,000원 안 치입니다. 여기. 예.
요게 이제 특가 2번이래요. 예, 특가 2번 3개 2만원. 네, 특가 3번은 타원 아이게 타원, 그죠? 요렇게 있는데 높이가 요래 있지 않니까, 그죠? 예, 보면 넓이도 요 보시면은 14cm고 높이도 요 보시면은 7cm 아이게, 그죠? 예, 요 또 내려갖고 이래 보시다. 예, 그죠? 넓이도 있고, 예. 잠깐만 기다려 보소. 요 보시면은 요게 타원인데 요게, 그죠? 예, 요렇게 이쁘이도 여기 요것도 한 개 6,000원짜리야. 이렇게 6,000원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면 6 5 30 3만원 아이게, 그죠? 3만원인데 특가로 해갖고, 그죠? 예, 오늘 말복 특가 해갖고 요렇게 이제 보시면은, 그죠? 다섯 개 3만원짜리를 다섯 개에 10,000원에 주니다. 넓이가 14.5, 높이가 7, 직경이 8 이래 되는데 요게 특가 3번이시다. 요게 특가 4번이래요. 특가 4번 또 아주 큰 특대 사과가 있죠. 높이가 13에다가, 그죠? 넓이가 13.5 이래 나오지 않니까, 그죠? 예. 종이컵하고 비교를 해도 얼마나 크있죠, 그죠? 예. 종이컵하고 비교해 주자니까 14 뭐 이래 되잖니까 엄청나게 넓고 좋아요. 예, 이렇게, 그죠? 예. 요 보시면은 요게 이제 또 이제 한 개, 그죠? 2만원짜리인데 특가 해갖고, 그죠? 말복 특가 해갖고 3개 6만원인데 할인해갖고 3개 2만원 줍니다. 그리고 내가 또 한 가지 이제 말씀 못 드린 게 있습니다. 말씀 못 드린 게 요래 보시면은 요 화분이 요게 보시면은 유약을 요래 바를 때, 그죠? 요렇게 이제 약간 요런 거입니다. 근데 그런 거는 상관없습니다. 보시면 요렇게, 그죠? 요게 해갖고 이제 요게 이제, 그죠? 요게 또 보시면 이 말복 특가 해갖고 요게 이제 6만원인데 3개 2만원 해줍니다. 얼마나 싸있게 3개 2만원이면 한 개당 7,000원도 안 될 때 2만원짜리가 7,000원도 안 되게 주잖니까. 요게 이제 특가 5번이시다. 특가 5번. 예. 높이가 요 보면 10이고, 그죠? 넓이도 요게 대자 분이시다. 많이 넓지, 그죠? 예, 요거도 12.5 이래 나오잖니까. 12.5고 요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해갖고요. 다 보이니다. 요렇게 해놨니다. 요게 이제, 그죠? 요거도, 그죠? 한 개 12,000원짜리래요. 근데 한 개 12,000원짜리를 세 개 12,000원에 주잖니까, 그죠? 얼마나 싸있겨? 요게 이제 특가 5번이시다. 그리고 요게 이제 특가 6번이시다. 그리고 요거 오늘 이벤트 내가 좀 길게 잡아줍니다. 길게. 길게 요번 주 일요일까지 잡아줄게요. 마음 놓고요. 일요일까지 가을 준비하소. 예. 요게 이제, 그죠? 특가 6번인데 높이가 11 나이켜, 그죠? 높이 11. 아, 그리고 요 종이컵하고 이래 넣어놨지만은, 그죠? 예, 요 보시면은 넓이가 12.5 이렇게 12.5. 예. 굉장히 넓지, 그죠? 예. 넓고요. 보시면 아주 이쁘이다.
예, 요렇게, 그죠? 요거도, 그죠? 요 보시면은 한 개 요게, 그죠? 예, 10,000원씩 합니다. 한 개 10,000원씩. 근데 한 개 10,000원짜리를 세 개 12,000원. 이게 한 개 4,000원 밖에 안 되지 않니까? 그죠? 요게 이제 말복 특가 해갖고 요렇게 해줍니다. 예. 또 중간에 내가 또 이제 그 저기 몇 개 더 찍어주기 전에 또 요거도 이제 당부에 말씀드려야 될 시다. 8월 7일 날 보면은 꽃화분이, 그죠? 45종을 올려놨습니다. 그거 보고도 주문하셔도 되고, 또 8월 9일 날 색깔 화분을 내가 37종을 올려놨습니다. 예, 그 영상 보고도 꼭 주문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8월 10일 날 또 수제 화분 38종 해갖고 특대 화분을 아주 큰 거, 큰 특대 화분을 또 38종 해갖고 그것도 이제 섞어 갖고 올려놨습니다. 그게 8월 10일 영상 보셔도 됩니다. 이렇게 요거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게 이제 특가 7번 아이게 특가 7번. 예, 특가 7번인데 요 종이컵하고 이제 비교해 놨지 않습니까? 그죠? 또 요 종이컵도 내가 올려갖고 요렇게 비교를 해줄게. 요렇게, 예, 비교를 해줍니다. 그죠? 예, 그리고 자로도 내가 한번 이제 또 해줄게요. 여기 보시면 높이가 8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예. 넓이도 요 보시면은 많이 넓을도 12 나오지 않습니까? 창 중품 정도 심으면은 끝내줍니다. 예. 요것도 이제 원래 한 개 6,000원인데 특가해 갖고 5개 하면 30,000원인데 특가해 갖고 5개 10,000원에 주니다. 그러면 한 개 2,000원 밖에 안 됩니다. 6,000원짜리를 한 개 2,000원에 주는 것이다. 예. 이게 이제 특가해 갖고 7번이다. 이제 저기 오늘이 이제 말복아 이게 말복 특가시다. 여름 다 갔다고, 그죠? 예. 고맙니다. 여름 잘 놔주셔 갖고. 예. 요게 오늘 그 마지막 8번 특가 있게 8번. 예. 8번 특가도 보면 높이가 8.5, 넓이가 9.5 이래 됩니다. 그죠? 종이컵하고도 넣어줄게요. 요렇게. 그죠? 중자 화분 이렇게 중자 화분. 예. 사각 중자 화분. 예. 요것도 한 개 7,000원이래 원래. 그죠? 한 개 7,000원이면 4개 하면은 4, 7이 28 해갖고 28,000원 이렇게 28,000원인데 말복 특가로 해갖고 4개 10,000원에 드린다. 4개 10,000원. 가을 준비 요 이제 저렴한 걸로 하실라 그러면 요때 이제 특가 이제 그죠? 말복 특가 했을 때 요때 준비 많이 하소. 예. 또 요것도 이제 요 특가하고 나면은 이제 없니다. 이제 앞으로는. 예. 앞으로는 이제 생산을 이제 많이 안 하겠네. 그죠? 예. 요렇게 이제 그 특가를 해줍니다.
오늘 또 그죠? 이렇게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갖고 고맙니다. 예, 오늘 광복절 아이켜 광복절 특사가 아니고 특가시다. 광복절 특가. 그리고 이제 말복 아이켜 말복 오늘 그죠? 여름 다 났다고 이제 말복 마지막 복날 아이켜 마지막 복날 있겠네. 마지막 복날 특가를 이렇게 찍어줍니다. 예. 그리고 그죠? 오늘 마지막 복날이 있겠네. 마지막으로 또 이제 나머지 이제 남은 그죠? 올 1년 잘 나라고 말복이 있겠네. 오늘 저녁에도 그죠? 보양식 든든하게 잡숫고 주무시소. 나도 오늘 말복이 있겠네. 그죠? 올 1년 마지막으로 다 잘 날랐고 그죠? 오늘 저녁에 맛나는 거 먹고 잘 나이다. 예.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그죠? 말복 특가 놓치지 마소. 왜 놓치지 마라고 뭐 가을 준비해야 되잖니까. 그때 되면은 저 화분들 그리고 이제 앞에 내가 또 이제 얘기해 줬잖니까. 그죠? 예. 여 입구만 해도 꽃화분하고 색깔화분하고 이런 거 입구만 해도 이제 가을 시작돼 보면은 금방 품절될 수 있으니까네 미리미리 준비하소. 예, 미리미리 색깔 화분, 꽃화분 그리고 그죠? 수제 화분 이거 전부 다 그죠? 예, 미리미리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도 이렇게 아무리 많이 만들어도 맨날 이렇게 주문이 밀리지 않니까. 예, 이렇게 그 좀 꼭 양해해 주시고 특가도 그죠? 예, 미리미리 준비하셔 갖고 아 다음에 또 아이고 아쉬워라 이렇게 하지 말고 미리 준비하소. 예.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건강한 하루 보내소. 간이더.